안녕하십니까, 건돌입니다. 오늘은 뭐 할 거냐면은 어, 여기 경북 일고죠. 오늘 뭐 할 거냐면은 어, 아직 애들이 제가 유튜브 하는 걸 아직 모르고 있어요 지금. 그래서 오늘은 어, 이 내가 다니는 학교에서 어, 왔다 왔다 거린 그런 영상을 올리려고 합니다. 여기 삼 층이고요. 어, 옆쪽에는 어, 체육관이죠. 청량관. 그러면 한번 가보죠. 사 층에 여기가 사 층. 이번엔 학교 뒤쪽으로 가보죠. 아, 난 말 왜 이렇게 적게.
올라가 보죠. 저기 누구 있어서 못 갈 것 같아. 또 이 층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렇게 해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죠.